2025년 4월 20일 부활주일에 선포될 말씀은 요한복음 11장 17절에서 27절 중심으로 부활이요 생명이신 예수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나누는데요. 한 절씩 번갈아 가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요한복음 11장 17절 읽습니다. 예수께서 와서 보시니 나사로가 무덤에 있은지 이미 나흘이라.
베다니는 예루살렘에서 가깝기가 한 오리쯤 되니
많은 유대인이 마르다와 마리아에게 그 오라비의 일로 위문하러 왔더니 마르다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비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마르다가 이르되 마지막 날 부활 때에는 다시 살아날 줄을 내가 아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다같이 이르되 주여 그러하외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아멘. 자리에 앉겠습니다. 여러분은 죽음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겠어요. 부활절에 기쁨의 소식을 나눌 때 제가 무거운 질문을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지난 금요일 날 저희 여동생의 시아버지죠, 사돈어른이 천국에 가셨고, 또 주변에 한 명, 두 명 제가 알고 친하게 지내던 분들이 천국 가는 것을 보면서 다시 한번 죽음을 생각하게 되는데요. 저는 어렸을 적에 죽음에 대해서 상당히 무겁고 부정적이고 두려운 생각이 많았던 것 같아요. 특히 한국적인 정서는 그랬던 것 같아요. 왜 쟤도 대답을 하지 않습니까? 예, 맞습니다. 애가 아멘, 아이들에게는 애가 아멘으로 저 받아들이거든요. 웬 한국에서는 어렸을 때 왜 전설의 고향 그런 것 많은지 저만 봤습니까? 하여튼 뭐 우물에서 갑자기 홧김을 한 게 놀라우기도 하고요. 그게 좀 죽음 그러면 부정적인 어떤 의미가 많았던 것 같아요. 제가 초등학교 때 저희 친할머니가 그 천국은 아니라 소천하셨는데 돌아가셨는데 흰 기억에 그냥 큰 버스인데 흰 차고 다 소복을 입고 어디서 많이 봤던 고모들이 다 어디서 많이 봤던 옷들을 입고 돌아다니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전설의 고향에 주로 나오는 출연자들이 입었던 흰 옷을 입고 <laughs> 이 칼하고 피만 안 묻었지 막 하면 막 무덤에서 땡글땡글거리면서 막 그러고 막 그냥 속상해 하는데, 그걸 보니까 아, 죽음은 굉장히 슬픈 거구나.
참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지는 거구나, 부정적인 개념, 아프다, 좋지 않은 거구나, 그렇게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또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죽으면 어디로 갈 것인가, 이런 고민이 또 철학적인 신학적인 질문이 저를 오늘 여기까지 인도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의외의 주님의 스토리가 나와요. 왜냐하면 주님이 사랑하시고 늘 2000년 전에 방문하셨던 베다니의 작은 마을이 있었거든요. 그 집에는 이 마리아, 마르다, 또한 그의 오라비인 나사로가 살았던 집이었습니다. 아주 정상적이고 부유한 가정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남매들이 사이좋게 잘 지내고, 여러분이나 저나 교회도 그렇고요, 남의 집 갈 때도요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데 방문하고 싶지 불편하면 자주 가겠습니까? 저라도 안 가요. <laughs> 그렇죠? 마음 편하니까 방문하는 거예요. 이 집이 주님의 마음을 편하게 해줬어요. 베다니의 집은. 주님이 항상 이 집을 들리시네. 이 집에 가서 소화가 돼야지 식사를 하시잖아요. 이 집에 가서 식사도 하시고 교제도 하시고 사랑도 많이 하시고 정말 친가족처럼 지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가정도 예외가 아니었어요. 죽음이 찾아온 거예요. 아직은 멀쩡한 나이인데 그 오라버니가 죽었어요. 얼마나 슬퍼하십니까? 그게 속상하죠. 우리 같으면 굉장히 부정적이고 마음 아픈데 주님은 이상한 말씀하셨어요. 뭐라 그러셨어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요한복음 11장 4절 시작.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시더라. 에? 아니 죽음이 속상한 게 아니라 슬픈 게 아니라 부정적인 게 아니라, 아니 영광이라고요? 기쁨이라고요? 죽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낸다고요? 이거 막 깨는 말씀을 하는 거예요. 그 당시에 이해하기 어려운 말씀을 하신 것이죠. 그래서 오히려 좀 빨리 와서 고쳐주십시오. 빨리 와서 뭔가 우리 오빠가 혹시 기절이라도 한 거 아닐까, 그런 기대감 속에서 우리 주님 빨리 오셔서 좀 고쳐줬으면 좋겠다, 그런 기대를 하셨는데 주님이 하루 이틀 삼일 나흘이나 지나가지고 오신 것이죠. 자, 오늘 그러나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를 받는 것은요, 주님의 이 죽음에 대한 개념, 이 개념 정리를 통하여 저 여러분이 죽음은 결코 슬프거나 부정적이거나 무거운 주제가 아니구나, 희망의 소식이구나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짧게 두 가지만 확인해 보죠. 예수께서 자신을 부활로 소개하신 이유, 첫째 무엇일까요? 부활 소망을 주시기 위해서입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부활을 이해하려면 죽음의 개념을 이해해야 합니다. 자, 오늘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볼 거예요. 17절 시작. 예수께서 와서 보시니 나사로가 무덤에 있은지 이미 나흘이라. 나흘이라고 하는 건 4일이 지났다는 것이죠. 아니 그렇게 빨리 왔으면 좋겠는데, 빨리 좀 심방 오시면 좋겠다고 몇 번 ask를 했는데 주님이 아니 사흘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볼 때는 뭐 첫째 날 오시거나 이틀, 3일 지나거나 4일, 한 주간에 갔으면 됐지. 근데 아니에요. 유대인들의 민간 신앙, 민간 그들의 일반적인 생각의 기록을 보면은요, 죽은 지 한 3일이 되면 그 시신이, 죽은 영이 그 주변에 돌아다닌다고 합니다. 우리 옛날에 그래서 요즘도 약간 뭐 중국 영화에서도 보면 그렇게 <laughs> 성경적이진 아니지만 민간적인 생각이 있을 수가 있잖아요. 유대인들은 그랬다는 거예요. 그래서 야이로의 딸이라든지 또 나인성 과부 아들을 살리신 사건이라든지 얼마 되지 않아서 주님이 치유하셨던 사례가 있지, 4일이 지났다? 이건 끝이에요. 3, 3번, 3일이라고는 굉장히 중요한 유대인들의 카운트입니다. 개념이에요. 숫자적인. 3일까지는 뭔가 possibility가, 가능성이 있는 기간이에요. 그런데 4일이 지났어? 이건 끝이야. 어떻게 됐어요? 썩은 냄새가 나는 거예요. 시체가 썩었어요. 완전 죽음입니다. 여러분, 이제 다 부패해가지고 그래도 멀쩡한 게 형상이라도 있어야 뭔가 가능성이 있는가? 이건 썩었어요. 시신이 썩었어요. 우리 하와이 같이 유대 팔레스타인 날씨 같이 이런 기후에서는요, 빨리 썩습니다. 시신이 썩어 들어가기 시작한 거예요. 그런데 4일 만에 주께서 오신 거예요. 그런데 주님이 뭐라고 하셨습니까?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4절. 자, 시작. 우리 친구 나사로가 잠들었도다. 그러나 내가 깨우러 가노라. 그 밑에도요, 예수는 그의 죽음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나 나사로가 죽었느니라. 아니, 주님이 그 나사로를 향해서 분명히 죽었는데 처음엔 잔다, 슬립한다 말씀하는 거예요. 이해가 안 되죠? 그러니까 주님은 무슨 개념을 죽음으로 보셨어요? 자는 것, 슬립하는 것이다. 아, 저도 어젠가요, 몸살이 나가지고 온몸에 뭐 그냥 몸살이, 여러분 알아보신 분 알잖아요. 막 그냥 바늘로 찌른 것 같고 막 힘든데 약 먹고 최대한 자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푹 자고 나니까 훨씬 나아지고 좋아졌어요. 그러니까 자고 잘 때는 완전히 죽음이잖아요. 아무것도 기억 못하고, 물론 꿈은 꿀 수 있지만 일어나면은 멀쩡한 것처럼 주님은 죽음을 향해서 뭐라 그래요? 자는 것이다. 저와 여러분 잠깐 잤다가 일어나, 일어나, 아무개야, wake up, wake up, 일어나 그러면 일어나는 것처럼 죽음이 그런 것과 같다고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이죠. 잔다는 것으로 주님은 왜 죽음을 표현했을까? Temporary, 일시적인, 숏, 잠깐의 정체하는 시간이라는 거예요. 이걸 우리는 이해하지 못하죠. 우리가 일반적인 죽음에 대한 생각이 있으니까. 그런데 성경은 몇 번이나 강조하는 게 고린도서 15장 20절에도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형제들아, 자는 자들에 관하여는 너희가 알지 못함을 우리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 믿으십니까?
신앙인들, 성경을 믿는 하나님의 사람들에게는 주님께서 주시는 위로가 죽음은 끝이 아니다. 그건 세상에 믿지 않는 사람들의 생각이지, 죽음은 자는 거야. 자다가 깰 날이 올 거야. 저 무덤에 사는 있는 자들도 자는 것이고 멀쩡히 있는 사람도 자는 것인데 언젠가 주님의 부활의 영광과 능력으로 올 때 우리 모두는 영원한 부활체로 깰 거다. 영원히 깰 거다. 그러면서 유명한 말씀을 오늘 주신 거예요. 같이 큰 목소리 한번 읽을까요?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주님이 자신을 부활로 설명하셨기에 여기는 the resurrection, the라고 하는 정관사, 이것은 요한복음의 주님의 아이덴티티, 정체성을 가리키는 중요한 말씀 중에 하나인데요. 이 땅에 누구도 죽었다 살아난 사람은 없습니다. 주님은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시고 부활체가 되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을 부활시킬 수가 있는 것이죠. 제가 LA에서 1년 반 전에 오지 않았습니까? 근데 저희 동네 같이 기도하는 우리 목사님들, 사모님들이 계셨는데 어느 날 안타까운 소식을 들었어요. 한 저보다 몇 살 위시지만 그 사모님이 급성 백혈병에 들은 거예요. 그래서 일반 백혈병은 조금 시간을 걷고 또 약을 잘 하면 생명을 연장하고 회복될 수 있지만 급성 백혈병은 이건 골수 이식을 하지 않으면 살 수가 없습니다. 수소문을 했어요. 마침 남동생이 있길래 비슷한 거 했더니 형제 자매도요, 이게 형체 항체가 같아야지 쉽지 않더라고요. 기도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데, 야, 이것은 기적이 일어날 수가 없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 가정에, 이 목사님 네 분이 나이가 좀 있으신데 자녀도 없어요. 단 둘이 목회를 열심히 하시고 또 주일날 오후에는 저희 동네 가면은 그 LA 중심에 맥아더 파크라고 있는데 거기서 노숙자들 위해서 수업이랑 식사를 준비하는 애쓰는 분들이었어요. 그런데 이런 아픈 소식을 듣고 얼마나 무거워요. 하나님, 저분도 살려주세요. 그런데 100%라고 하면 안 되죠. 99%는 안 되는데 기적이 일어났어요. 기적이 어느 날. LA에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미국에 있는 사람도 아니에요. 유럽의 어떤 사람하고 이 골수, 이 항체, 형체가 이게 매치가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연결해가지고 LA에서도 아무 데서나 수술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최고의 병원에서 연결이 돼가지고요, 이분이 죽다가 그걸 받고 살아났어요. 살아났어요. 몇 년 됐어요. 지금도 얼마 전에 서로 소식을 나누고 여기 허락되면 여기 와서 며칠이라도 와서 쉬고 가세요 그랬는데 이제는 너무 좋아졌어요. 너무 좋아져가지고 두 분이 기쁨으로 열심히 노숙자들을 위해서 아마 오늘 오후니까 지금 시간에 가서 또 열심히 섬기고 봉사할 거예요.
이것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이식을 받아야만 살 수 있는데 이 땅에 아무리 이식을 받아도 지금 나사로도 다시 살았지만 이것은 부활이 아니라 부활의 그림자고요. 이것은 소송한 거예요. 잠깐 살아나고 또 죽었잖아요. 근데 주님이 이 나사로 스토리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뭡니까? 우리에겐, 아니 우리 모두에게는 부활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부활은 뭡니까? 아무리 영적 부활체는요, 아무리 우리가 영적 골수를 찾으려고 해도 이 땅에서 찾을 수가 없어요. 아니 그것은 이 땅의 생명의 연장이지 부활은 아닙니다. 그래서 2000년 전에 하나님께서 자기의 한 분밖에 없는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지키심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영적 골수가 저와 여러분에게 전수된 거예요. 잠시 후에 우리가 성찬을 나눌 텐데요. 주님의 살과 주님의 피를 받음으로 저와 여러분이 영적 골수로 우리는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고 영원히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지옥 갈 인생이 예수님의 골수 일수를 받아서 천국 간 스토리 믿으십니까? 이것이 부활절의 메시지예요. 이 은혜, 이 감격, 하나님이 인격적으로 초청하시는 거였어요. 너무나 간단한 복음, 그러나 너무나 값진 십자가 흘려진 희생의 대가가 치러진 이 복음을 누구든지 신분 필요 없어요. 지식 필요 없어요. 경력 필요 없어요. 선행 필요 없어요. 헌금 필요 없어요. 그냥 있는 그대로 나 이 주님을 믿습니다라고 손을 대밀어 그냥 골수 이식 받는 환자가 뭐 말할 게 있습니까? 나 그거 받고 싶어요. 주님의 골수가 저와 여러분에게 들어갈 때 아까 선포하고 기도했잖아요. 마른 뼈같이 살아난 역사가 있을 것입니다. 이 복음을 받고 증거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하나만 더 나누면요, 주님이 왜 자신을 부활로 소개하셨냐면 첫째는 부활의 소망을 주기 위했다면 마지막 하나는 생명력 흘러넘치는 삶을 살기 위해서입니다. 주님은, 자, 오늘 말씀을 하나 볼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주님 분명히 말씀했어요. 그랬더니 이 마르다가 이르되 뭐라 합니까? 지금 이런 말씀을 했어요. 마르다가 이르되 마지막 날 부활 때는 다시 살아날 줄을 내가 아나이다 라고 고백했어요. 마르다의 고백은, 아니 마리아의 생각은요, 부활 좋지요. 언젠가 나중에 천국에 가는 거, 이런 생각만 한 거예요. 마지막 때 이런 유대인들이 갖고 있는 개념만 생각한 거예요. 그런데 아니야, 주님은 하나님의 나라는, 자, 죄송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의 나라는 오직 성령 안에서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하나님의 나라는 언젠가 죽어서 가는 천국만이 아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이 땅에서 누릴 수가 있는데 의로움, 공의로움, 또 평강이 흘러넘치는, 이것은 환경과 상황을 초월한 어떤 마음의 샬롬의 평강이 저와 여러분에게 흐르는 거예요. 또 하나 뭐예요? 기쁨이 흘러넘치는 삶. 하나님의 언약은 뭡니까? 우리가 죽어서만 가는 천국이 아니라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매 삶의 순간에도 천국을, 부활을 누리며 살고 있는 나를 이 부활절 아침에 저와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챌린지 하시고 도전하시고 안내해 주시는 것이죠.
우리 신앙인의 삶은 종종 우리는 광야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즘 민수기 말씀 봐도 광야에서라는 표현이 있어요. 미드바르, 광야란 뜻에는 항상 다바르라고는 말씀이 있다 그랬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출애굽을 하시고 요즘 구약을 계속 여러분이 열심히 읽고 계신데 그냥 하나님께서 의미 없이 우연히 어떤 사건을 주신 게 아니에요. 출애굽에서 시내산을 초청하시고 모세를 통해서 말씀을 주시고 그 다음에 구체적인 성막에 관한 안내를 주시고, 성막은 뭐의 모형입니까? 예배 아닙니까? 계명은 뭡니까? 말씀 아닙니까? 신앙인의 이 광야 같은 인생을 천국의 삶으로 바꾸기 위해서는 장막 중심, 회막 중심, 예배가 있어야 되고요. 그 회막 안에 중심이 되는 말씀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주변에 보세요. 제가 요즘 뭐 나무 하나 심어볼까 그래서 저 망고나무를 저 심었다가 터가 안 좋은 것 같아서 이쪽으로 옮겼어요. 그리고 얘가 혹시라도 잘 뿌리를 내릴까 해서 물도 주고. 야, 이게 농사 짓는 분들 제가 존경합니다. 이 쉬운 게 아니더라고 보니까. 얘가 뿌리는 잘 내리나 접붙이면 잘 됐나. 그래요. 아무리 열심히 물 주고요. 아무리 열심히 해보신 분 알잖아요. 뭐 심어도요, 이 뿌리가 내리거나 가지에 완전히 붙어 있지 않으면 생명이 없어요. 야, 앞에도 보니까 어떤 건 살았고 어떤 건 죽었어요. 가서 확인해 보세요. 우리 앞에. 맞습니다. 생명력에 붙어 있는 것만 살아나는 거예요. 우리는 부활의 주님 대신 부활 주님과 붙어 있으면 우리가 살아나는 것인데, 그것은 죽어서만 가는 천국이 아니라 이 땅에서도 부활의 능력 가운데 날마다 승리하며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 가운데 살 수 있느냐 도전하시는 것이죠. 신앙인, 아니 목사로서 제일 안타까운 것은요, 아니 우리가 예수 살아나셨다 찬양하고 부활의 주님을 믿음에도 불구하고 왜 여전히 여기선 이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라 세상 나라 중심으로 살고 있느냐? 아니에요. 하나님 나라는 기쁨, 희락, 화평, 정의, 하나님 나라 가치관을 다시 붙잡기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도전해 주시는 것이에요. 사실 오늘 말씀 마치면서요, 저와 여러분 안에, 내 안에 천국의 부활에 반대되는 것들은 다 딜리트하기 바랍니다. 제가 말씀 마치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존 뉴턴이죠. 나 같은 죄인 살리신 그 Amazing Grace 영어로. 이 찬양이 얼마나 귀합니까? 근데 이분이 원래 노예 상인이고 당시 문화적인 또 사회적인 문제가 있긴 했지만 나중에 거듭나서 복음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목사가 되어서 이제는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됐어요. 근데 어느 날 잠을 자서 꿈을 꾸는데 아주 희한한 환상과 비전을 보게 됐어요. 천국을 경험한 거죠. 내가 본 천국처럼 천국을 경험했습니다. 근데 이분이 세 가지 때문에 샥을 받았어요. 천국에 가서. 첫째, 어떤 샥을 받았습니까? 천국에 올 것 같은 사람이 안 보인다는 거예요. 저 목사님 올 줄 알았는데 안 보인다는 거예요. 저 집사님과 권사님과 장로님은 볼 줄 알았는데 안 보여요. 천국에 갔더니 올 사람이 안 왔다는 것에 깜짝 놀랐어요. 또 하나는 뭐예요?
안 올 것 같은, 맞아요. 안 올 것 같은 사람이 왔다는 거예요. 안 올 것 같은 사람이 천국에 왔네? 아니 어떻게 저런 사람이 왔을까? 아니 저런 죄인, 세상에서는 죄인인데 저런 사람이 왔을까? 마지막 세 번째 뭔지 아십니까? 나 같은 죄인이 왔다는, 나 같은 죄인이 천국에 왔다는 거예요. 샥을 받았습니다. 이 존 뉴튼의 유명한 고백입니다. 그래서 어쩌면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이 찬양을 쳤는지도 모르겠어요. 전 저와 여러분이 이 부활절 아침에 마지막 메시지는 이것입니다. 나 같은 죄인이 천국에 갈 수 있는 것은 오직 부활의 주님을, 영적 골수를 내가 취하는 것밖에는 없다. 오늘 이 말씀 붙들고 잠시 후에 그분의 스토리를 칸타타 찬양으로 들으시면서 묵상하시기 바라고요. 또 그 전에 주님의 살과 피에 참여하면서 주님과 연결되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잠시 머리 숙여 잠시 기도할 때 이렇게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성경 분명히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고 했습니다. 저와 여러분, 죽음을, 아니 육신의 죽음을 두려워하지 말고 영원히 죽는 죽음을 두려워하십시오. 그래서 메멘토 모리, 죽음을 기억하라. 죽음을 생각하라. 아니 어떤 면에서 죽음이 죽음 돼야 되고요, 부활이 부활돼야 되는 게 부활절의 메시지가 아니겠습니까? 이 시간 잠시 한번 주님을 묵상하십시다. 주께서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죽음을 영원한 죽음으로 몰아내고, 아니 생명을 영원한 생명으로 연장하기 위해서 자신을 지키시고 자신을 버리신 성찬으로 저와 여러분을 초청하십니다.